당신이 원하면 어디든지 달려간다. 최고의 스타들과 초대형 트럭이 함께하는 국내 최초 드라이빙 버라이어티 Crazy Truck.
자, 안녕하십니까. 국내 최초 드라이빙 버라이어티 쇼 크레이지 트럭의 이성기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이 함성소리 들리십니까? 제 크레이지 트럭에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에 힘입어 이것저것 안 쑤시고 다니는 데가 없습니다. 과연 오늘은 이곳이 어디냐? 살짝 힌트를 드리자면 지금 꽃냄새가 납니다. 그리고 제가 꽃밭에 와 있는 듯한 어떤 그런 착각에 들 정도로 착각입니다. 착각. 예. 그런 곳입니다. 바로 끼와 재능과 미모를 겸비한 동덕여자대학교에 나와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크레이지 트럭이 가는 곳엔 즐거움이 있다. 사람들이 모인 곳이면 어디든지 달려가는 Crazy Truck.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할 게스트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대 최고의 꽃미남, 엔알지 이후에 처음으로 보는 다섯 명의 꽃미남 버즈 모시겠습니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자, 우리 동덕여자대학교 여러분들께 느낌 좀, 말, 예, 우리 예준 씨가, 예.
네. 너무 여성분들이 너무 많으셔서 솔직히 이게 기가 눌려요.
경훈 씨는 좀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감당이 됩니까? 어떻게, 어떻게?
예, 저랑 아마 거의 비슷한 나이 또래이실 것 같은데요.
어, 예.
예, 아까부터 쭉 계속 예쁜 여자분들을 찾아봤어요, 제가.
네. 있던가요?
네?
있던가요?
어...
최고의 킹카와 퀸카가 되기 위한 버즈와 동덕여대생들의 화려하고 즐거운 킹카 퀸카 선발전. 과연 최고의 킹카 퀸카는?
저희 크레이지 트럭은 항상 그 게스트분들이 오시면, 어, 누구나 피해갈 수 없는 시간이 있습니다. 자, 크레이지 트럭의 매력, 씨엠 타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어, 자. 자, 우리 누가? 자, 다음 우리.
그러니까
잠시만요. 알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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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다니까요. 알겠습니다. 저는 원래 사실 나머지 애들 세 명 없으면 노래를 좀 못하는 편인데 오늘 특별히 여러분들을 위해서 잠깐만요. 달러빌 잠깐만요. 저는 달러빌의 음악 없이 그냥 제가 부르면서 하겠습니다.
아, 정말 쑥스럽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가라, 깨우치리라, 하나로 뭉쳐 승리하리라, 대한건아 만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자의 마음은 여자가 안다. 김세아의 사랑 어드바이스 잠시 후에 공개됩니다.
춤을 원래 그렇게 좀 많이 안 추시는 편이죠?
아, 다들 몸치예요, 되게. 그나마 경훈 씨 웨이브 한번 보여주세요. 아, 경훈 씨는 요새 연습을 많이 했어요.
좋습니다. 아니,
저도 음악 없이 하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혼자? 예, 알겠습니다.
예.
뮤직비디오에서 선보였던 카리스마 넘치는 눈빛 연기와 환상의 멋진 액션. 그랬던 경훈이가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자.
뭐, 어, 정말 우리 버즈 여러분들 정말 생각보다 몸치신데요? 그죠? 정말 이 정도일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정말 두 번 다시 어디서 만나면 같이 춤추지 맙시다.
<laughs>
어, 저희 크레이지 트럭은 미션이 있습니다.
최고의 킹카와 퀸카가 되기 위한 버즈와 공동 예대생들의 화려하고 즐거운 킹카 퀸카 선발전. 과연 최고의 킹카 퀸카는?
각자의 그 무기가 있다면 혹시 그런 것들, 예, 우현 씨부터
우연히부터 예.
저요?
자신의 장기, 무기, 어떤 매력 이런 거?
어,
어떤 거?
머릿결?
머릿결? <laughs> 예.
친절한 배려? 뭐 아니면은 정력? 뭐 이런 거.
정력,
예.
미소가 네, 이렇게 있는 게.
미소, 어, 목젖, 목젖, 예, 솔직함.
그냥 저는 솔직한 게 가장, 예, 좋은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에이, 뭔 솔직하면.
아, 저 만나보세요.
왜요?
진짜 솔직해요.
우리 알겠습니다. 그럼 지금
예준이 형도 만나보세요. 세요. 네.
여성들이 어떤 걸 원하고 여자분들이 어떤 걸 남자들한테 받고 싶은지, 배려를 받고 싶은지 몰라요.
예.
잠깐 나갔다가 우리가 좀 그 어드바이스를 좀 받고 그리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오늘 말이죠. 저희가 미션을 성공하려면 말이죠. 네. 기본적으로 여자에 대해서 좀 알아야 돼요. 백날 우리끼리 떠들어봤자 뭐 별 도움은 안 될 것 같고, 그래서 제가 뭐 우리 버즈 여러분들이 좋아하실지 안 좋아하실지 모르겠지만 여자 한 분을 좀 모셔보려고요.
아, 진짜요?
아, 아, 아니 기대는 하지 마세요. 자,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 우리 버즈 여러분들 인사하시죠.
안녕하세요.
김세아 씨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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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아, 예. 저 김세아 씨, 이것 좀 직접 내리고 타세요.
아니, 보통 이게 내려주고 이런 거 아, 너무 셀프니까.
아니, 그런 거 없어요. 내리고 타세요. 예. 예.
아우.
아, 우리, 예.
아우.
처음 뵙겠습니다.
모시기 전에, 저, 예.
손도 잡아주고.
예, 예. 어우.
안녕하세요.
어, 예, 인사하시죠, 예.
안녕하세요. 아우, 예.
밖에 또 지나가던 우리 학생분들이.
네, 밖에 팬분들이,
제가 좀 인기가 많아요.
예, 아,
사생대회 제가 잘하니까.
나온 것 같은데?
예.
오늘 여자의 속마음을 이렇게 쏙쏙쏙쏙들이 들춰보는 바로 돌발 퀴즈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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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상황 퀴즈. 이름하여 Like a 맞춰주리라. 그녀의 속마음.
예, 그렇습니다. 아, 저 사실 좀 당황스럽습니다. 우리 세아 씨가 그러는 바람에.
네. 첫 번째 문제입니다.
네.
상황을 한번 재현해볼까요?
예.
오, 너무 맛있겠다, 이거!
아, 이렇게 많이 먹어.
그치. 나 요즘 좀 너무 살찐 것 같아.
함께 식사한 후 실컷 다 먹고 여자가 하는 말.
어, 나 요즘 너무 살찐 것 같아. 어떡하지?
과연 듣고 싶은 대답은?
너 요즘 살찐 것 같다. 사실 나도 좀 쪘어. 아, 괜찮아.
어. 어.
무슨 소리야, 너 야였어. 그냥 뼈가 앙상하다. 더 먹어, 더 먹어.
예.
오, 예.
거북하신가요?
아, 아니요.
예. 예, 편하게 하세요.
네. 미쳤어?
예.
과연 버즈의 선택은?
자, 번호 들어주세요. 하나, 둘, 셋!
유순하면서도 예, 부드럽게 넘어갈 수 있을
예, 예. 같이 이렇게 동질감을 느끼면서.
네, 편안하게 해주는 게 뭘 해도 존중을 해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그럼 우리, 예, 어떻게 하실까요?
아, 저하고 <clears throat> 도현이 형이랑
저 이게 안전합니다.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다지 위험하진 않아요. 조명 이런 것들이.
정신 사납고.
안전합니다. 예. 그리고 방송에 나가면 예, 예.
트럭이면 미친 트럭.
그리고 방송에 나가면 포장이 잘 돼서 괜찮게 나가요. 걱정하지 마세요. 예.
아, 저는 솔직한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그 사람의 어떤 단점이 있으면 솔직하게 얘기해서 고칠 수 있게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네. 음.
정답은
삼 번이요. 예. 이번엔 좀 자기의 주관적인 생각을 좀 얘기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주관식이나 객관식이나 마찬가지로 저의 임의대로 정답을 정해주세요.
예. 예, 알겠습니다.
미쳤어?
자, 그래서 예, 이번 왜?
네. 자기야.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가 있어?
뭘 어떻게 했는데?
보니까 내 카페에다가 모르는 닉네임으로 내 욕했더라?
아니, 그걸 이제 알았어?
어떻게 나한테. 나도 사실은 자기 카페에다 욕 썼어.
알고는 있었는데 널 줄은 몰랐어.
됐어, 나 삐졌어.
삐졌어? 너 미쳤어.
미쳤어. <laughs> 그래, 나 미쳤어.
예, 이렇게 티격태격 했는데 여자가 삐진 거예요.
아, 네. 어.
예. 이럴 때 과연 어떤 식으로 풀어줘야 여자의 마음을
근데 카페에 어떤 욕을.
그걸 중요한 게 아니야.
같이, 예, 연기를 한번, 예.
됐어, 나 삐졌어.
아, 왜 그래?
삐졌어. 삐졌어, 삐졌어.
아, 오늘 처음이잖아.
오늘 처... 나랑은 오늘 처음이겠지. 맨날 술에 곤드레 만드레 쩔어가 됐어. 미쳤어?
일단 한 잔만 마시고 대화로 천천히 넓게 넓게 생각을 하면서 풀어가자고.
이거 뱀술이야? 뱀술이면 마시고 딴 술은 안 마셔.
야, 얘 미쳤어, 헤어져. 미쳤어.
아, 진짜.
헤어져, 헤어져, 헤어져. 자, 아, 요런 식으로.
남자가 좀 그런 어떤 무게감으로 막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아, 이러면서 네.
네. 애교로. 예, 풀어주면서. 예, 알겠습니다. 자, 사실 뭐 정답은 없지만요.
네.
어, 이건 저희가 그, 어떻게 하면 여자분들에게 좀, 어, 금방 풀어드릴 수 있겠구나. 그래서 표정이나 사실 애교, 애교거든요.
그렇죠. 애교가 상에 깔려 있어요.
그럼요.
화를 내도 이거 받아들여 줄 수 있는 그런 마음이 되는 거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만약 여자친구 화가 났다면 앞에서 이런 건 우선 뒤로 가서
화가, 화가 났다. 났다. 뒤로 와서. 뒤로 가서 뭐 때리거나 그러진 않죠, 경훈 씨?
해설하거나
아예 그러진 않아요.
예.
어,
뒤로 와서.
아이, 화 풀어.
아.
이렇게. 네, 풀리지 않을까.
어우, 다 풀리네요.
저기 계속 쳐다보다가 풀어라.
네.
아, 그렇게.
싫어.
눈을 지그시 쳐다보면서.
삐졌어. 뭐 아까 화내더니.
화를 내야죠. 화를 내세요, 이제. 풀라고 좀!
아, 왜?
엄마야.
어휴.
어머야, 괜찮은 거예요?
아, 예, 괜찮아요. 의자 괜찮으십니다.
예.
예.
자, 이렇게 해서 버즈 다섯 분과 함께 여자의 속마음은 아니더래 그래 조금 더 들여다봤는데 오늘 세아 씨가 좀 저희에게 도움이 됐죠?
네. 아, 예.
예. 뭐 어떤 쪽으로 도움이 됐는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일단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도와주셨으니까 박수 한번, 예.
예.
아.
저도 같이 따라가면 안 되나요? 스케줄도 없는데.
크레이지 트럭의 하이라이트 크레이지 미션 버즈 사랑을 차지하라. 잠시 후에 공개됩니다.
자, 반갑습니다.
동덕여대 최고의 퀸카는
효정양이 가장 언니네요. 삼 학년이시니까 제일 언니죠?
아,
이 학년 중에 일 년 꾸르신 분 계세요? 안 계시니까 제일 언니죠? 아니, 왜 아니라 그래요? 얼굴도 언니인데. 아, 왜 자꾸 우기고 그러세요? 예, 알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아리따운 우리 동덕여대 킹카 다섯 분과 함께, 우리 버즈 다섯 분과 함께 어, 서바이벌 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프로그램은 그렇게 길지 않아요. 길지 않기 때문에 바로 다섯 분 중에, 여자 다섯 분 중에 두 분을 탈락시키는 자리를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가장 춤을 잘 추시는 세 분께 다음 라운드에 진출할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달러빌! 음악 예타임 다 같이 한번 외쳐주시죠. 하나, 둘, 셋! 예타임! 자, 다섯 분 나가시죠.
자, 됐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저희 라운드는 간단합니다. 엠씨 임의대로 제가 두 분을 탈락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명의 퀸카 후보 중 두 명 탈락!
특이한 거 할 건데.
예, 특이한 거 한답니다. 자, 여러분 잘 봐주시고요.
잘 보셔야 돼요.
네, 잘 보셔야 됩니다.
네. <clears throat> 고양이 윙크예요.
예, 지금 뭐 했나요?
고양이, 고양이? 아, 이쪽으로 한번 보여주세요.
아, 그렇죠. 우리도 좀 봐야죠. 예.
그렇죠.
다시 한번. 예.
어, 비슷하다.
아, 윙크를 했는데요.
비슷해요.
이쪽 눈이 안 움직이고 이쪽 눈만 깜빡거렸습니다. 이렇게요. 다 되는 건가요?
저는 스포츠 모델학과 전공만큼 예, 워킹을 보여드릴 건데요.
네. 자, 워킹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달러빌 음악 주세요. 네.
아, 멋있다.
아, 감사합니다.
앞에서 너무 예쁜 친구들이 잘해갖고 제가 할 수 있는 거라고는 노래밖에 없어요.
예. 알겠습니다. 그럼 우리 실용음악과의 현주양의 노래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Some people want it all, but I don't want nothing at all. If it ain't you, baby, if I ain't got you, baby. Some people want diamond ring, some just want everything, but everything means nothing if I ain't got you.
아, 감사합니다.
음, 그래요?
탈락시키는 방법은 여자 세 분이 서 있으면 뒤에 가서 살모, 살포시 안아주시면 그분은 탈락입니다.
아, 이런 걸 또 해. 어,
혼자 남는 분은 자, 그렇게 해서 우리
죄송합니다.
버즈가 뽑은 동덕여대 최고의 퀸카는 실용음악과의 박현주.
자, 이제 마지막으로 어, 우리 버즈 다섯 분 중에 한 분만이 우리 어, 퀸카의 킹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섯 분들도 장기를 보여주셔야 돼요. 왜냐면 나를 뽑아달라 이런 어떤 게 있어야 되거든요.
예. 예.
날 뽑아주세요.
날 제발 뽑아요. 뽑아주세요.
자, 알겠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자.
I see skies of green. Yes. 어. 네, 아무튼.
예, 뭐, 수고하셨습니다.
Always I'll be there till the stars do shine, till the heaven bursts and the rose sunrise, and when I die, you be on my mind, and I love you always.
해가 지기 전에 가려야지. 너와 내가 있던 그 언덕 풍경 속에 아주 키 작은 그 마음으로 세상을 꿈꾸며 그리며 말했던 곳 이제 여행을 떠나야 하는 소중한 나의 친구여.
어, 저는 어, 요즘에 가끔씩 따라하는 게 있어요. 제가 그분이 잠깐씩 오시면 그걸로 이게 어, 저한테 악영, 악영향이 올지도 모르는 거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오.
베이비. 자, 이렇게 해서 버즈 다섯 분의 장기 아닌 장기를 봤습니다. 어, 현주 양이 이제 어, 우리 버즈 다섯 분 중에 한 명의 킹카를 뽑아야 될 텐데, 뭐 방식은 간단합니다. 그 지금 메고 있는 그 이 엠피쓰리를 같이 듣고 싶은 그분이 킹카인데 같이 듣고 싶은 분에게 귀에 살, 살포시 이렇게 꽂아주시면 됩니다.
어, 방송 많이 봤어, 방송 많이 봤어.
자, 우리 성희, 아, 축하드립니다. 어떤 점이 괜찮던가요?
아, 노래를 상당히 잘하시더라고요.
노래를.
네.
아유,
가사가 좋았어요.
가사가.
예.
<laughs>
그렇죠. 가사, 뭐. 가사 너, 너무 좋았습니다.
우선 알아들을 수 있어서 좋았어요. 네.
어, 뭐 혹시 팝송 아시는 건 없으시죠?
팝송이요?
예. 두 분이 노래를 하면 좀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제가. 뭐, 어, 아무, 우리 현주 형, 뭐 할까요? 그랬더니, 어, 아무거나. 어, 뭐 대단하신데요. 예, 우리 현주 형. 거만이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이젠 사랑해도
사랑해선 안 되고 만나선 안 되고
보고파도 <laughs>
네.
틀어지지 않게 술도 마시지 말고.
아, 예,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두 분 목소리가 잘 믹스가 되네요. 예. 자, 우리 현주함께는요, 그, 킹, 퀸카가 되셨기 때문에 그 메고 있는 그 엠피쓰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떠셨어요? 즐거우셨나요?
네, 너무너무 즐거웠어요. <laughs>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아요.
예. 예. 나 오늘 동덕여대에서 함께한 어, 느낌, 소감 한마디씩 해주시죠.
네, 오늘 만나서 너무 즐거웠고요. 어, 제가 아직까지도 이런 방송에 많은 적응은 못하지만, 그, 적응 잘해요? 네, 고맙습니다. 저희 앞으로 후속곡 가시도 여기 우현 씨가 작곡하신 곡인데요. 어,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우선 오늘 제가 킹카가 될 줄 알았는데 되지 않아서 너무 안타깝네요.
경훈 씨?
네.
저는 안 될 줄 알았다니까요.
네, 오늘 날씨도 너무 좋았고요. 어, 완전 부끄러웠던 것 같고, 그 나중에 여기 축제 또 하게 되면은 공연 할 수 있으면 꼭 와서 하고 싶네요. 감사합니다.
어, 마지막으로 우리 우현 씨.
아, 저는 지, 집이 근처예요.
네. 아, 그래요?
그래가지고 고등학교 때 그 동덕여대생들 보면은 항상 친구들이랑 같이 가슴 설레어 했던 기억이 나요.
네네. 예. 어, 어, 어.
오늘 이렇게 이 자리에서 또 이렇게 여러분들과 좋은 시간 보내고 나니까 너무 기분이 새롭고 좋습니다.
네. 네네. 네, 아, 오늘 Crazy Truck 정말 처음으로 여자 대학교에 왔는데요. 너무나 즐거운 시간이었고, 우리 또 버즈와 함께 할 수 있어서 더욱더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버즈의, 버즈의 노래 들으면서 Crazy Truck 이성진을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너 없는 지금도 눈부신 하늘과 눈부시게 웃는 사람들, 나의 헤어짐을 모르는 세상을 슬프도록 그대로인데 시간마저 데려가지 못하게 나만은 널 보내지 못했나봐. 가시처럼 깊게 박힌 기억은 아파도 아픈 줄 모르고
그대 기억이 지난 사랑이 내 안을 파고드는 가시가 되어 제발 가라고 아주 가라고 애써도 나를 괴롭히는데.
네, 엠넷 크레이지 트럭에서는 앞으로 대한민국 음악 및 댄스계를 이끌어갈 옙스타를 찾습니다. 크레이지 트럭 홈페이지를 통해서 오디션을 신청하시면 되고요. 인터넷 투표를 통해서 옙스타로 선발, 그리고 크레이지 트럭에서 초대 가수와 함께 공연할 수 있는 특별한 기회가 주어집니다. 열정과 끼가 넘치는 많은 분들, 그리고 음악인들, 댄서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 프로그램은 앱으로 산다, 음악이 산다. 삼성전자 앱과